애국시민 여러분, 혁명이 시작되었습니다. 혁명은 좌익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우리의 혁명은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는 것입니다. 다시는 부정선거가 이 땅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혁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혁명의 전사로 나설 것을 명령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혁명의 전사입니다. 이십이 대 총선에서는 부정선거가 자행되었다는 명백한 증거들이 드러났습니다. 선관위가 주범입니다. 대법원이 공범입니다. 국민의힘은 선관위를 종교처럼 떠받드는 그런 집단입니다. 중세기에 지동설을 주장하면 화형을 시켰습니다. 그런 것처럼 지금 선관위가 부정선거를 했다고 하면 공천을 탈락시키고 공천된 사람을 취소하는 것이 저 국민의힘 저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혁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중앙선관위가 자료를 확실하게 보여줘서 부정선거가 제대로 드러났습니다. 이번에도 추미애입니다. 추미애가 드루킹을 건드려서 김경수를 깜빵으로 보냈습니다. 이번에 추미애의 지역구에서 드디어 부정선거가 확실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추미애 지역구의 선자, 성장 일당은, 일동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현재 인구가 육천구백오십 명입니다. 그런데 선거인수가 무려 칠천백칠십구 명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만큼 명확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마음대로 쑤셔넣어서 추미애를 이기겠는데 추미애가 잠깐 이긴 것이지 절대로 부정선거를 밝혀냄으로써 추미애는 당장 깜빵으로, 선관위도 깜빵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이비 수채꾼형인 김준혁이 이천이백칠십칠 표 차로 이수정 후보를 이긴 수원정에서 무효표가 무려 사천육백오십육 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수정 후보가 길이도 색깔도 다르다고 하는 그런 말을 했어요.
그런데 패배는 승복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길이가 다르고 색깔이 다르면 부정선거인데 이걸 알고서 어떻게 가만히 있습니까? 이거는 부정에 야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들을 확실하게 보내야 됩니다. 이수정 교수님, 이거는 부패에 굴복하는 것입니다. 부정에 야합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소송을 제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도대체 검찰은 뭐 하는 겁니까? 경찰은 뭐 하는 겁니까? 이들이 이렇게 날뛰는데 뭐 하고 있는 겁니까? 당장 중앙선관위를 압수수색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노창을 당장 구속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어제 동영상을 보다시피 보셨다시피 장제원 박사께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거 굳이 수사 안 해도 감리만 하면 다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의 혁명이 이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행정안전부의 규칙으로서 드러난 겁니다. 문재인 지가 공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겁니다. 중앙선관위가 자신 있으면 감리에 나서서 하고, 아니면 다 우리를 고발하십시오. 고발하면 기꺼이 감옥에 가겠습니다. 맞습니다. 저부터 가겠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끝장을 내야 합니다. 선관위가 비리의 온상입니다. 표도둑놈 소굴입니다. 맞습니다. 비리 카르텔의 핵심 고리입니다. 선관위를 파헤쳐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도록 결사적 각오로 혁명의 대세열에 대열에 같이 나섭시다, 여러분. 맞습니다. 자, 같이 구호하십시오. 법대로 하라, 법대로, 제대로, 제대로. 부정선거가 국기문란 관련자를 엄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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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단하라. 선거 개입 방조는 반역, 반역자를 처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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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단하라. 정부는 즉각 부정선거 신고센터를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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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하라. 이거는 중요한 것입니다. 목을 있는 대로 다 써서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외치기 바랍니다. 선거관리 시스템을 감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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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라. 네, 감사합니다.